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가덕 신공항이 부산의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가 되려면 가덕을 중심으로 부산의 경제 대혁명을 일으킬 그랜드 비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랜드 비전을 완성시킬 그랜드 플랜도 있어야 합니다. 저는 경제부시장으로 일할 때 신공항 추진본부를 맡아 김해공항 확장이 불가능한 이유를 검증위원들에게 납득시키고 가덕 신공항 건설의 타당성을 입증해낸 바 있습니다. 가덕 신공항 건설, 저 박성훈이 가장 빨리, 가장 크게, 가장 잘 완성할 수 있습니다. 부산 물류 교통망 혁신과의 연계가 최우선 과제인 만큼 오늘은 교통망 구축 공약을 먼저 내놓았습니다. 앞으로 가덕 신공항과 연계한 산업혁신 인프라 구축과 관광산업 발전 방안도 시민 여러분께 공개할 계획입니다. 박성훈이 꿈꾸는 부산 경제 대혁명, 가덕 신공항이 부산 경제의 날개를 펴고 BGR 프로젝트가 성장의 엔진이 되어 330만 부산 시민과 함께 내일로 날아오를 것입니다. 박성훈과 함께 새로운 부산을, 부산의 내일을 꿈꾸십시오. 박성훈이 여러분의 꿈을 반드시 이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